오늘 가본 곳은 꿉삼이라는 삼겹살집인데요. 가족들이랑 외출했다가 남편이 맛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. 아직 첫째가 다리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목발을 짚고 있습니다. 여기는 고기를 미리 구워가지고 한 판에 담아서 준다고 하더라고요. 누가 굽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 계란찜 맛있었습니다. 몽글몽글. 그냥 샐러드인 줄 알았는데 스파게티가 들어있더라고요. 삼겹살 한 판을 시켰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. 고사리도 있고 버섯떡, 꽈리고추에 콩나물 김치, 팽이버섯도 있었어요. 이거 찍어 먹는 거는 멜젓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이제 젓가락질도 할 줄 안다고
아, 저기 민영 좋아하는 팽이버섯.
자랑하는 중이었습니다.
응? 연서도 밥 먹을 거야? 지금? 지금은 안 먹어?
<laughs> 너무 맛있다고 한 쌈 야무지게 싸봤습니다. 저 찍어 먹는 소스가 되게 맛있었어요. 두 번째 목살을 추가했는데 소세지 서비스로 주셨고, 저희 첫째는 꼭 밥을 먹어야 되는 타입이라서 된장찌개랑 공깃밥이랑 주문했습니다. 원래 볶음밥 먹으려고 했는데 이날 밥을 금방 하셔가지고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식구들 전부 다 한 공기씩 먹었습니다. 밥 먹고 배부르니까 기분 좋아가지고 둘이 노는 중이에요. 여전히 사투리를 쓰고 있습니다. 네 명이서 배 엄청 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다사의 꿉삼 맛있었습니다. 재방문하고 싶습니다. 끝.